알파카들이 제발로 찾는다는 비밀 장소, 바로 시원한 산중 계곡이 그 주인공.
뭐야 얘들?
무더운 여름이면 알파카들이 조를 나누어 물놀이를 즐기는 알파카 전용 워터파크라는데, 와우, 벌써 신났다.
어우, 기분 좋아.
신났어.
숫자 보여요.
더위를 워낙 많이 타는 친구들이라 물에 이제 빠져가지고 체온도 좀 떨어뜨리고 그래서 교감도 해보시면서 같이 놀아주시면 돼요.
예. 제가 물에 빠지라고요?
네. <laughs>
어쩌다 찾아온 워터파크에서조차 알파카 두목이라는 중책을 맡은 김 피디, 베테랑 사육사들 또한 손길을 못하는데,
엄청 잘하시네.
얘를 씻기라고요, 얘를!
이거 어째 알파카보다 김 피디가 더 신난 모양. 시원짜릿한 계곡물 아니며 더위에 지친 몸을 달래는 귀여운 알파카들, 표정부터 아주 만족스러워 보인다.
와, 너무 높다.
와, 야 잠깐만!
어, 좋은가 봐요.
이 똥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 똥 맞죠? 네. 아, 잠깐만, 뭐야?
아이쿠, 김 피디가 몸 담그고 세수한 이 물, 알고 보니 알파카들의 자연물들이 가득 녹아있는 물이었다고.
시원해?
한바탕 다사다난했던 물놀이를 마치고 알파카들이 물놀이 다음으로 기다리고 좋아한다는 이것.
뭐야?
일주일에 한 번씩 주는 특식이 있습니다.
특식?
네.
건초가 주식인 알파카를 위한 여름 보양식 생채소.
아, 이렇게 사분할이요?
네, 맞아요. 이거는 다 이렇게.
수분이 많은 채소를 일주일에 한 번씩 제공함으로써 수분 공급을 통해 열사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한다.
하루 방해하지 마. 아!
그뿐이랴 알파카 여름 필수품 시원한 얼음까지 더해주는데,
와, 시원하겠다.
야, 하루야 비켜.
채소와 얼음의 만남을 통해 알파카 전용 얼음아치 탄생.
빙수네요, 빙수. 채소빙.
여름철 달아난 입맛을 돋우는 게 그만이란다.
<laughs> 잘 먹네요.
일주일을 기다린 특별식이기에 잔뜩 흥분한 알파카들.
뭐야?
어?
뭐야?
왜요? 그건 먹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뭐?
<laughs> 채소 아니야.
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파란색이라.
이거 먹 풀 아니야, 풀. 장난꾸러기야, 장난꾸러기.
색깔이 신기해서 이것도 특식인 줄 알았다나 뭐라나.
하루야, 맛있어?
와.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시원해.